네, 이번에는 살아가면서 이제 취업도 중요하지만 결혼도 중요하잖아요.
네.
결혼해서 잘 사는 사람들의 특징 어떤 게 있어요, 선생님 봤을 때?
일단은 배우자를 잘 만나야 잘 살겠죠. <laughs> 돈 많은 사람 만나야 돈을 많이 지닐 거고, 또 나한테 잘해주는 남자를 만나야 <laughs> 평생을 동고동락할 때 편하겠죠. 제가 봤을 때는 어, 궁합이 제일 중요하고요.
아, 궁합이 제일 중요하다?
왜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틀리겠죠. 그리고 두 번째는 어, 얼마나 참고 사느냐.
어.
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.
아, 참고 사느냐?
예, 얼마나 견디며 사느냐, 이기며 사느냐, 얼마나 현명하느냐. 그래서 우리가 보면 그랬잖아. 옛날에 현모양처. 현모양처라는 <laughs> 뜻은 지금 뭐 현모양처다라고 하는 말이 되게 무색하잖아요. 근데 지금도 현모양처들이 어, 그러니까 현모양처의 기준이 좀 틀려졌어요만, 옛날에는 그냥 남편만 올리고 자기를 낮추고 뭐든지 맞춰주고 현명하게 대처한다 해서 현모양처인데, 지금의 현모양처는 가끔씩 남편을 끌어주기도 하고 가끔씩 어, 지적인 면을 보여서 어, 남편을 좀 가르쳐주기도 하고, 또 강한 모습으로 어, 이제 지적도 좀 하면서 가야 되는 형국이죠. 그래서 지금 봤을 땐 그래요. 무조건 맞춰주면, 무조건 너 잘한다 너 잘한다, 어, 최고다 최고다 하면 가끔씩 이탈하는 경우도 있고 진짜 지 잘나서 지 맘대로 하겠죠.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어, 물론 결혼도 잘해야 됩니다. 어, 결혼도 잘해야 되고 궁합도 잘 맞아야 되지만 가장 형, 가장 출세할 수 있는 형국은 얼만큼 잘 참고 인내하면서 어, 잘 풀어나가는 거죠. 결혼을 했는데 남편이 사업을 망하거나, 결혼을 했는데 자기 하는 일이 너무 안 되거나, 그리고 어, 소외를 받아서 우울증이 있거나 시부모 갈등이 있거나 그러면 어느 여자가 버티고 살겠습니까? 마찬가지로 어느 남자가 버티고 살고 살 수 있겠어요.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거예요. 너무 너무 과하지 않게, 너무 내 성격을 너무 드러내지 않, 그러니까 너무 심하게 그러지 않으니까 뭐든지 과유불급이라고 적당한 관계를 유지하는 게 부부고요. 그리고 부부라는 게 처음에 사랑으로 시작하고 어, 그 다음에 어, 이제 이제 서로 구속하고 싶고 서로 이제 자기만의 삶을 만들고 싶어서 결혼을 한단 말이죠. 그럴 때부터 시작입니다만 어, 성격 따라서 조급한 사람이 있고 느긋한 사람이 있고 뭐 폭행, 그러니까 아주 나쁜 질이 있는 사람이 있고 많은 사람이 있어요. 근데 이제 그거를 어, 상대가 안 좋은 것도 좀 꺾어줄 수 있는 거, 뭐 이런 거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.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<laughs> 궁합일 것 같아요.
궁합이 제일 중요하다.
아, 왜냐면 요즘에는 겉궁합도 중요하지만 속궁합도 중요해요.
음.
왜냐면 옛날에는 무조건 손잡으며 결혼할 때고 사주단자가 돌아오면서 서로 뭐 중매로 결혼을 할 수도 있고 뭐 맞선을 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서로 막 이렇게 손잡아서 바로 결혼하는 케이스도 있었는데 요즘들은요 뭐 성격이 잘 맞아야 되고 또 성적으로도 잘 맞아야 되는 형국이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요즘이 참 힘들어요. 그리고 어 저번에 한번 얘기한 적이 있듯이 누구 하나 자기 자신을 어 희생하려고 하지 않아요. 그리고 자기 자신이 먼저예요. 그러다 보니까 자식보다 자기 자신이 먼저인 사람들이 많아요. 자기밖에 모르는 세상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사람들이 이혼이나 이런 확률이 높고요. 그런데 잘 참고 현명한 사람들 있잖아요. 이제 남편, 또 자식, 그리고 자기 주변, 그리고 자기의 처지, 이거를 좀 계산도 잘하고 잘 이해하는 사람들은 잘 살 것이고. 음. 하여튼, 하여튼 그래요. 모르겠어요, 저도.
<laughs> 아무튼 그런 일단 궁합은 제일 중요하다.
<laughs> 모르겠어요. 네, 궁합이 제일 중요하죠. <laughs>
<laughs>